존경하는 백십만 용인 시민 여러분, 용인시장 백군기입니다. 오늘 용인시에는 사백사십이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우리 시에서 최초 확진자가 발생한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삼일 이후 가장 많은 확진자입니다. 전국에서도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사상 처음으로 만 삼천 명을 넘으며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코로나십구 확산과 확진자 급증에 대비해 모든 행정 역량을 집중해왔습니다. 지난해 칠월부터 저를 비롯해 용인시의 전 직원이 자가격리자 모니터링 업무를 시작했고, 고령자와 외국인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코로나십구 접종센터를 운영했습니다. 아울러 지난해 십이월부터는 자가격리자 모니터링을 좀 더 촘촘하고 효율적으로 진행하기 위해 인공지능이 자가격리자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에이아이 콜센터도 도입했습니다. 무엇보다 방역수칙 준수를 위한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있었기에 인구 십만 명당 확진자 발생 건수는 천사백삼십육 명으로 경기도 내 삼십일 개 시군 중 스물네 번째로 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존경하는 백십만 용인 시민 여러분, 우리는 지금 중요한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앞으로 이, 삼 주 안에 오미크론 변이바이러스 점유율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은 확산 속도가 델타보다 이, 삼 배 빠르기 때문에 당분간 확진자 증가는 불가피하고 설 연휴가 끝나는 다음 달부터는 전국에서 하루 삼만 명 이상 확진자가 나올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의 확진자 수 역시 일월 첫째 주 사백팔십사 명, 둘째 주 육백사십일 명, 셋째 주 천오백구십일 명으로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천백구십 명의 확진자가 재택 치료 중이고 백칠십사 명이 병상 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가격리자도 삼천삼백오십오 명에 달합니다. 확진자는 활동량이 많은 이십 대에서 사십 대와 백신을 접종하지 않는 십 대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생한 확진자만 보더라도 이십에서 사십 대가 전체 확진자의 오십삼 퍼센트를, 십 대와 십 대 미만이 전체 확진자의 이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의 삼 차 백신 접종자 수는 사십칠만 팔천백삼십구 명입니다. 이는 전체 인구의 사십오 퍼센트로 오십 퍼센트도 채 넘기지 못한 수치입니다. 특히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 이십에서 사십 대의 삼 차 백신 접종률은 삼십사 점 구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접종 대상자 사십칠만 삼천삼백일 명 중 삼십일만 이천칠백칠십칠 명이 아직 접종을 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또 지금까지 삼 차 백신을 접종한 외국인들은 만 이천팔십오 명으로 이 차 백신을 접종한 이만 사천칠백십구 명의 절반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칠십 세 이상 고령자의 구십사 점 구 퍼센트와 오십에서 육십 대의 칠십이 점 사 퍼센트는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이번 주말부터 본격적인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 기쁜 마음으로 설 연휴를 맞이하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현실이 참으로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이 위기를 극복하고 설 연휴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을 수 있도록 잠시 멈춤에 동참해 주십시오. 이번 설 연휴에는 이동을 가급적 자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고향 방문과 친인척 만남은 당분간 미뤄주시고 불필요한 외출과 모임도 줄여주십시오. 사업장에서도 각종 행사와 회식을 자제하는 동시에 재택근무, 시차 출퇴근, 화상회의 등을 적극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삼 차 백신을 접종해 주시길 요청드립니다. 백신 접종은 오미크론 변이와 중증 예방에 효과적인 대응 수단입니다. 삼 차 접종을 늦추면 늦출수록 감염에 더 쉽게 노출될 수 있는 만큼 나 자신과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이웃의 안전을 위해 삼 차 백신을 접종해 주십시오. 십이 세에서 십칠 세의 백신 접종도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외국인 분들은 삼 차 백신 접종을 서둘러 주십시오. 우리 시에서는 오는 이십팔 일까지 처인구 보건소에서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삼 차 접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불법 체류자를 포함한 미등록 외국인들도 신원상 불이익 없이 접종을 맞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발열, 기침, 인후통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피씨알 진단검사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피씨알 진단검사는 처인, 기흥, 수지 삼 개 구 보건소에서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는 이십구일부터는 삼 개구 보건소에서 확진자 증가에 대비해 삼십 분 안에 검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신속 항원 검사를 실시합니다. 신속 항원 검사는 육십 세 이상 의사 유소견자, 역학 연관자를 제외한 검사 희망자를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 실내 체육시설은 향후 일주일간 자율적인 휴원에 동참해 주십시오. 학원에서도 비대면 수업으로 전환해 주시고 가능한 자율적인, 자율적인 휴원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쓰기, 손 씻기 등 개인 방역 수칙도 철저히 지켜주십시오. 설 연휴 기간에도 현재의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는 그대로 이어집니다. 집 안에서 만나더라도 사적 모임 인원은 육 명을 넘길 수 없습니다. 다만 주민등록 등본상 동거인으로 같은 거주공간에서 생계를 함께하는 동거가족이면 인원 제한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요양병원 시설의 접촉 면회는 다음 달 육 일까지 금지되고 비대면 면회만 사전 예약제로만 진행됩니다. 실내 봉안시설도 사전 예약제로만 운영됩니다. 고속도로 휴게소는 오는 이십구일부터 다음 달 이일까지 실내 취식이 금지되고 모든 음식류는 포장만 허용됩니다. 관내 실내 공공체육시설도 오는 이십팔일부터 다음 달 육일까지 운영을 중단합니다. 우리 시는 설 연휴 시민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방역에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 선별진료소와 임시선별검사소는 설 연휴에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운영합니다. 선별진료소는 삼 개구 보건소에 임시선별검사소는 삼 개구 보건소와 영동선 서창방면 용인 휴게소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재택치료자와 자가격리자에 신속히 대응하기 위한 이십사 시간 비상근무체계도 가동합니다. 삼 개구 보건소의 전담 인력을 구성해 재택치료자와 자가격리자의 건강을 모니터링합니다.
건강에 이상이 생기면 즉시 대처할 수 있도록 용인 서울병원, 강남병원, 다보스병원, 안성병원, 우리호병원, 서울에스병원, 박애병원 등 칠 개 병원과 비상연락체계도 구축했습니다. 존경하는 백십만 용인 시민 여러분, 전문가들은 기존의 대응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비상상황이 올 수 있고 확산세가 감소하지 않는다면 방역대책 강화가 불가피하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전례 없는 위기가 또 우리 눈앞에 닥쳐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방역수칙 준수와 삼 차 접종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나 하나쯤이야 라는 안일한 생각이 소중한 가족의 안전과 지금까지의 노력을 모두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 주십시오. 저와 삼천여 명의 용인시 공직자는 모든 행정력을 다해 코로나십구가 종식하는 그날까지 시민 여러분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겠습니다. 백십만 시민 여러분 모두가 용인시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질문은, 어, 댓글을 달아주시면, 어, 해당 실무자가 답변을 드리는 것으로, 어, 하고 여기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